정말 이렇게 입고 나가야 되나요?
경배하라!
아, 아 이게 아니었지? 매, 매지컬 뽀끄루! 사랑과 정의를 다들 쳐다보고 있어. 사, 살았다. 어, 혼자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? 사장님, 저 다녀왔어요. 매, 매지컬 파워 레디. 네? 네, 사장님.
모두 사라져!
주세요. <laughs> 집에 가고 싶어. 이럴 줄 알았어. 마, 마력 충전 완료. <laughs> 고맙습니다, 사장님. 아, 안녕하세요. 전 뽀끄루고 일단 마법소녀예요. 사장님? 이, 이런 건 직원들이 없는 곳에서. 아, 사, 사장님이셨군요. 아, <laughs> 뽀끄루 스티커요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음... 어? 내가 스티커를 어디 넣어뒀더라? 백토가 매지컬 복장이 없는 마법소녀는 인정할 수 없다면서 매지컬 핑크 문라이트를... 저 너무 부끄러워서 어디든 숨어있고 싶어요. 저 스티커가 조금 눌렸는데 그래도 괜찮을까요? <laughs> 네, 알겠어요. 그럼 어디에 붙여드릴까요? 손등? 볼? 너무 무리한 요구는 들어드릴 수 없어요. 그러니까 가끔씩만 시켜주세요. 아셨죠? 마법 복장은 맞는 사이즈가 없어서 어쩔 수 없었지만 이 속옷은 제가 입던 게 맞아요. 제가 조금 작게 입거든요. <laughs> 왜, 왜 이러세요? 저, 저를 굴복시키려고요? 아, 아, 안 되는데. 음, 그치만 여기, 여기면 굴복할지도? 네?
이건 언제부터 준비하신 거예요? <laughs> 고마워요. 정말 고마워요. 저 그저 그런 배우로 사라질 운명이었는데 <laughs> 사장님이 절 구원해 주셨어요. 저 사장님만의 마법소녀가 될게요. 그날 있었던 일은 모두 기억하고 있어요. 제게 가장 소중한 기억인걸요.